안녕하세요. 느린숲속입니다. 얼마 전부터 워킹맘이 되어버린 저는 이천십삼 년생 아들, 딸 쌍둥이를 키우고 있는 사십 대 아줌마입니다. 매년 십일월 초등들의 입시였던 황소수학의 입학 테스트를 알고 계신가요? 황소수학이 정육점이나 고깃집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오늘은 황소수학을 포함해서 수학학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겨울방학이 다가오는 두려움에 떨고 있는 옆집 엄마와의 가벼운 수다라고 생각하시고 재밌게 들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 시작해 볼게요. 초등들의 수학학원을 알아보면요. 두 가지 큰 틀로 나뉘어지더라고요. 판서 수업이냐, 개별 수업이냐. 지금 귀댁의 자녀들은 어떤 수학학원을 다니고 있나요? 제 선택은 성적의 눈부신 향상보다는 아이의 엉덩이 힘을 길러주는 것이 궁극의 목적이었던 수학학원이었어요. 제 선택의 기준은요, 이 동네에 있는 수학학원의 이름들을 쭉 나열해 두고 그 중에서 대치가 들어갔거나 과한 성공을 강조한 이름은 제외시켰어요. 아주 단순한 방법이었죠. 그렇게 고른 학원이었고요. 저는 개별진도 수학학원으로 선택했어요. 처음에는 숙제량도 많고 공부량도 많아서 아이가 엄청 힘들어했지만 조금씩 적응해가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그동안 학원이라고는 줄넘기 학원이 전부였던 저희 아들이었는데요. 하루에 세 시간씩 다녀오는 것이 짠하고 괜시리 미안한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그런데 언제부턴가는 아이도 저도 긴 시간을 인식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했고 그 시간을 잘 넘기면 그 다음부터는 수월해지는 것 같아요. 그렇게 시간을 거듭하면서 제가 생각을 정리해 봤는데요. 수학 학원이라는 곳은 결국 어지러웠던 아이의 수학 구멍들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더라고요. 집에서 나름 열심히 해왔다고 생각했지만 뭔가 흩어진 퍼즐 같은 느낌이었는데요. 학원을 다니기 시작하면서 그 퍼즐들이 들어맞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이도 자신감이 붙어서 척척 잘 해내기도 하고요.
그렇게 육 개월쯤 되었을 때 뭔가 그동안의 노력들을 점검해 보자는 차원에서 저희 아들도 지난 십일월에 황소수학 입퇴를 봤답니다. 솔직히 워낙 어렵기로 유명해서 진심으로 합격을 바라지도 않았어요. 처음이기도 하니 경험 삼아 해보자고 아이에게 부담을 덜어주었죠. 게다가 당연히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해서 제가 미리 공수표를 너무 날렸어요. 아이가 그때 한참 유행이 지난 베이블레이드에 꽂혔던 터라 원하는 만큼 베이블레이드를 사주겠노라 막 아무 말 대잔치를 했던 거죠. 그렇게 시험날은 그야말로 인산인해였고요. 굉장히 낯선 느낌이었어요. 아이들도 긴장한 느낌이고 마치 수능 고사장 앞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시험 시간도 꽤 길었어요. 백십 분이었던 것 같아요. 덕분에 근처 스타벅스에 부모님들이 바글바글 했었죠. 끝나고 아이를 픽업해 오면서 수고했고 결과는 중요하지 않으니까 좋은 경험으로 마무리하자고 했죠. 왜냐? 베이블레이드를 다 사줄 수는 없으니까요. 테스트 결과는 이틀 뒤에 나왔는데요. 와, 진짜 오후 다섯 시. 잔인하게 시간이 느릿느릿하더라고요. 혹시라도 좀 일찍 알려주나 싶어서 핸드폰 소리에 굉장히 민감한 날이었네요. 정말 정확히 네 시 오십구 분에 문자가 오더라고요. 마침 친구들이랑 카페에서 수다 떨고 있었는데요. 메시지 보고 너무 놀라서 소리를 질렀어요. 웬열이니 합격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일 분 만으로 합격되었고요. 너무 놀라서 순간 얼어버렸어요. 머릿속이 하얘지더라고요. 왜겠어요. 베이블레이드가 생각이 난 거죠. 얼른 정신 차리고 합격의 기쁨을 일단 만끽했어요. 아이도 얼마나 좋아하던지요. 은근히 기대하고 있었더라고요. 그렇게 바로 베이블레이드 세 개와 레고 한 개로 합의를 보고 아름답게 마무리했답니다. 사실 저나 아들은 황소수학에 다니는 것을 원하지 않았고 테스트만을 목적으로 했는데요. 솔직히 솔직히 저는 흔들렸었어요.
합격자 수가 현저히 적었다고 하니 뭔가 이번에 보내야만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게다가 황소수학에 다니고 있는 아들 친구 엄마가 아주 열렬하게 장점들을 나열하더라고요. 아, 사람이 이래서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가 다르다고 하나 봐요. 그렇지만 많은 고민 끝에 입학은 고사했고요. 지금 다니고 있는 아들의 수학학원 원장님께 선물을 <laughs> 사들고 가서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저는 진심으로 감사드렸고 아들도 지금 학원이 좋다고 하니 저희는 이 방식대로 조금 더 가보기로 했답니다. 그 후로 이런저런 생각들을 해보게 됐는데요. 느긋하게 집에서 수학 문제집만 풀던 지난 시절을 생각해보면요. 아이가 뛰어나서 스스로 재밌게 수학을 풀어내는 아이라면 이야기가 다르겠지만요. 보통의 아이들의 경우에는요. 수학이든 다른 과목이든 구멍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엄마가 집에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준다고 해도 비전문가인 입장이라서 그런지 아이의 체계를 잡아주기는 조금 버겁더라고요. 저도 거기서 제 한계를 느껴서 보내게 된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학원은 아이를 조금 다져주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특히 개별 진도 학원의 최대의 장점은요. 이 아이의 부족한 부분이 어디인지 파악해서 그 부분의 구멍을 메워주는 역할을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모든 아이들에게 개별 진도 학원이 들어맞는 것은 아니지만요. 생각해보면 학원의 구조상 물리적으로 많은 아이들이 일괄적으로 같은 진도와 숙제량을 따라야 한다면 결국에는 내 아이의 진정한 실력을 알기는 어려워 보이더라고요. 저는 대형 학원에도 다녀본 아들을 보면서 그때는 정말 많이 후회했거든요. 정말 관리가 안 되더라고요. 관리라는 게 뭐 대단한 게 아니고요. 이 아이가 이걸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를 파악하지 못하더라고요. 솔직히 개별 진도든 판소 수업 학원이든 오답 관리 잘해주는 학원을 우선순위에 두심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적어도 한 번은 더 풀어보게 하는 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모두의 정답이 한 곳, 한 가지 방법은 아니지만요. 객관적인 결과는 받아들이되 다양한 선택지들 중에서 내 아이에게 맞는 학원과 또 선생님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집집마다의 사정에 맞는 공부법으로 후회 없는 시간들을 만들어주길 바랍니다. 물론 잘하고 계시겠지만요. 오늘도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갖가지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행복하세요.